이병두입니다. 오늘 이월 십육일입니다. 근현대불교 탄압과 차별의 역사, 삼 주 전인가 스무 번째 이야기를 하고 그동안 이어가지 못했습니다. 오늘은 스물한 번째 순서로 불교 차별을 이어간 김영삼 정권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이월 말 출범한 김영삼 정권은 이제부터는 와이에스 정권이라고 하겠습니다. 삼 당 야합의 결과로 탄생했다는 한계가 있긴 했지만 어쨌든 천구백육십일 년 오일육 군사 쿠데타 이후 삼십여 년 만에 찾은 문민정부였습니다. 그래서 와이에스 정권에서도 스스로를 문민정부라고 내세웠습니다. 그렇게 선거에서 와이에스에게 표를 찍은 사람들은 물론이고 그를 지지하지 않았던 국민들 중에도 새 정권에 기대를 거는 이들이 많았을 것입니다. 임기 말에 아이엠에프 구제금융 사태를 맞이하면서 와이에스 정권의 모든 공적이 묻혀버리는 경향이 있긴 하지만 군대 내 사조직인 하나회를 척결하고 금융실명제를 전격적으로 실시했으며 쓰레기 종량제를 실시하는 등 와이에스 정권이 역사에 남을 만한 업적을 남긴 점까지 부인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저는 인정해 줄 것은 인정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러나 종교 문제에 있어서만은 와이에스의 공과, 그러니까 공적과 과오를 함께 이야기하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잘못이 공적보다 훨씬 크기 때문입니다. 김영삼 대통령 스스로 숱한 갈등의 원인을 제공하며 임기 내내 특히 불교계와 긴장관계를 이어간 점은 매우 안타깝습니다. 삼 주 전에 다룬 육군 제십칠 사단 전차대대 훼불 사건으로 정권 출범과 함께 불교계의 종교차별 비판을 갖게 되었으면, 물론 이것은 전 정권에서 일어나기 시작한 일입니다만, 이를 시정하는 쪽으로 인사와 정책 집행을 이어갔어야 마땅했지만 오히려 불교를 차별하는 정반대의 길을 가면서 갈등을 더 깊게 하고 정권 안정을 어렵게 했을 뿐만 아니라 국민 화합을 해치고 말았던 것입니다.
어쨌든 스스로 문민정부라 내세우며 출범한 와이에스 정권은 첫 내각 인선에서부터 지나친 종교차별이 계속될 것 같다는 우려를 낳게 하였습니다. 장관급 인사 중 기독교인은 일곱 명이었던 데 반하여 불교인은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항간에는 충현교의 인맥이 정부를 장, 장악했다는 설이 넓게 퍼졌는데 이를 부정하기 어려웠던 것이 당시 상황이었습니다. 이 흐름은 와이에스의 임기 오 년 동안 그대로 이어져 와이에스 정권에서 장차관을 지낸 백칠십오 명 중 종교가 밝혀지지 않은 두 명을 제외한 백칠십삼 명의 종교 분포를 조사한 결과 개신교가 사십삼 점 구 퍼센트인 칠십육 명, 천교, 천주교가 십오 점 육 퍼센트로 이십칠 명, 불교는 십삼 점 삼 퍼센트로 이십삼 명이었던 것으로 확인됩니다. 그 뒤 이명박 정권 오 년 동안에는 개신교 오십육 점 삼 퍼센트, 천주교 이십오 퍼센트, 불교 육 점 삼 퍼센트로 더욱 악화됩니다. 충현교회가 소명, 소망교회로 바뀌게 됩니다. 물론 와이에스 측근으로 통하던 대학생 불교연합회 출신 박세일과 이각범이 청와대 수석 비서관에 임명되긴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대통령이 종교 정책 집행과 인사에서 종교 차별을, 차별을 막을 수 있는 힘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아니면 그럴 의지가 스스로에게 있었, 없었는지 확인하기는 어렵지만 와이에스 정권의 종교 차별을 막는 역할을 하지 못했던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출범 초기에 육군 제십칠 사단 전차대대 훼불 사건이 일어나면서 사과와 함께 다시는 그런 일이 없도록 하겠다며 약속을 했지만 와이에스 정권은 출범 일 년 뒤인 천구백구십사 년 봄에 일어난 조계종 개혁불사 과정에서 또다시 악수를 두었습니다. 그보다 앞서 천구백구십이 년 십이월 대통령 선거에서 당시 조계종 총무원장이었던 의현은 와이에스 후보를 적극 지지했습니다. 이것은 그보다 오 년 전 노태우를 지지했었던 것과 똑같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이월에는 제주의 한 호텔에 각 종단 총무원장을 포함한 불교계 인사 오백여 명을 모이게 나라를 위한 기원 법회를 열면서 그 자리에 와이에스를 초청하여 지지를 표명하고 삼당 합당이라는 구국의 결단을 내리신 분이, 분이라며 칭찬하기도 하였습니다.
선거 직전인 십이월 칠일에는 조계종 전국 신도회 주최로 청주에서 개최한 민족 대화합과 세계 평화를 위한 불교 중흥 대법회에서도 의현 총무원장이 직접 우리 김영삼 총재께서는 통일대불 점안식에 와서 합장하시는 등 불교 중흥에 관심이 많이, 많으신 분이라며 노골적으로 지지를 호소하였습니다. 이랬던 의현 총무원장이 삼선 연임을 시도하자 동국대 성림동문회와 선우도량 등이 이를 반대하고 범승가 종단개혁 추진위원회, 약칭 범종추를 결성해 삼전, 삼선 저지에 나섰습니다. 조계사 주변을 에워싸고 있던 경찰 병력은 총무원 의현 원장 측이 폭력배를 동원해 범종추 스님들을 공격하는데도 수수방관하고 있다가 범종추 쪽에서 총무원 청사 안으로 들어가면 곧바로 연행하여 조사를 하는 등 삼월 이십구일부터 사월 십이일까지 형평성을 상실한 공권력을 동원하면서 불교계 내부에서 따가운 비판에 내몰렸습니다. 결국 여론의 힘에 밀린 와이에스 정권에서 경찰 병력을 철수시킨 사월 십삼일 새벽에 의현, 의현 총무원장이 사퇴하면서 이른바 구십사 년 조계종 개혁의 첫 단계가 마무리되었지만 와이에스 정권과 불교계의 갈등은 더욱 깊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물론 경찰 병력이 철수하고 의현 총무원장이 사퇴하는 그 시간 때 아마 긴박한 뭐가 뒤에서 오고 갔을 겁니다. 이렇게 해서 개혁불사가 본궤도에 오른 뒤 새 총무원장이 선출되기 전 개혁회의 기간에 내무부 장관 사퇴 요구와 함께 전임 의현 총무원장과 와이에스 정권의 밀월 관계를 추궁하는 목소리가 불교계뿐 아니라 정치권에서도 이어졌고, 정권에서는 불교계의 여론을 달래려고 여러 경로로 접촉하며 종정 추대식에 민자당 대표가 참석하여 사과하고 불교 지도자들을 청와대 오찬에 초대하겠다는 등 다양한 방법을 시도하였지만 불교계의 거부로 모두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결국 막후 교섭을 거쳐서 유월 십육일 당시 최형우 내무부 장관이 총무원을 방문하여 유감 표명을 하는 것을 조계종 개혁회의가 수용하고 장관이 이틀 뒤에 통도사로 종정 월하스님을 방문하는 것으로 형식상 갈등을 마무리하게 되었지만 남은 와이에스 정권 기간 내내 언제든 새로운 갈등이 폭발할 가능성은 잠재해 있었습니다.
정권이 후반기에 들어선 천구백구십육 년 일월 이십일일에는 대통령 부부가 국방부 청사 경내에 있는 국군중앙교회에서 이 교회 장로인 권영해 안기부장, 이양호 국방부 장관 등과 예배를 보는 장면이 케이비에스 저녁 뉴스에 생생한 화면으로 보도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 과정에서 헌병이 국방부 입구에서 불교인들의 법당, 이 법당은 국방부의 원광사를 말한다. 법당 출입을 막고 개신교 장병들의 예배 참석을 돕기 위해 당직 근무자를 불교 신도 장병 등과 바꾸어준 일이 밝혀지면서 심각한 문제가 불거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군대 내 종교의 형평성을 들어 규탄 성명서가 나오는 등 불교계의 항의가 거세지자 일월 삼십일 당시 이양호 국방부 장관이 조계종 총무원을 방문해 대통령의 국방부 중앙교회 예배에 따른 경호와 의전상의 문제로 군 법당 법회에 참석하는 불자들에게 불편을 끼쳐 송구스럽게 생각한다고 사과하고 앞으로는 군종 관련 업무를 수행하면서 형평을 잃는 일이 없도록 더욱 세심한 주의를 기울이겠다고 약속했지만 불교계의 어느 누구도 흔쾌히 그 사과를 받아들이거나 약속을 믿지 않을 정도로 와이에스 정권은 신뢰를 잃고 있었습니다. 당시 총무원장 월주 스님도 대통령의 특정 종교 행사 참여를 자제해달라는 말을 전했다고 하지만 그 말을 받아들일 사람이었다면 오 년 임기 내내 불교를 차별하며 갈등을 일으키는 어리석은 짓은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참, 그런데 그로부터 얼마 지나지 않아서 십 년 뒤군요. 엠비는 와이에스 시절보다 더 했고 또 그 뒤로 문재인 정권은 개신교가 아니라 천주교만을 우대하는 아주 확신, 제가 확신범이랍니다. 그런 종교 차별을 이어갔습니다. 역사에서 배우지들을 못하는군요. 안타깝고 아쉽고 답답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